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카메라를 켜고 앉았는데 왜 앉았냐면 너무 여러분들한테 공유해주고 싶은 소식이 있어서 빨리 카메라를 켜고 앉았어요. 지금 굉장히 두근두근 마음이 설레는 그런 순간이거든요. 어, 뭐냐면 저희가 이거를 언제 민초단원분들께 말씀드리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편의점 입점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사실 우리 민초단이 힘든 게 그거 아니겠습니까? 어, 내가 먹고 싶은 민트초코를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내가 원할 때 구할 수 없는 거. 왜 편의점에 내가 먹고 싶은 민트초코만 없지? 항상 이런 불만 가지고 있었는데 저희가 민트비치를 시작으로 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만들어져서 진짜 너무 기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 이거를 뭐 포장지를 어떻게 하고 디자인은 뭘로 하고 뭐 제조업체를 어떻게 선정하고 이런 걸 준비하는 과정 중에 있는데 그걸 준비하면서 사실 어려움이 너무 많았어요. 어, 이제 거의 제조업체를 선정도 다 하고 거의 생산만 하면 되는 상황까지 갔다가 갑자기 또 변수가 일어나가지고 새로 제조업체를 다시 찾고 이런 일까지 있었는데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저희가 제조업체도 선정하고 그쪽에서 이제 저희한테 샘플을 보내줘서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무실 밖에 나와서 찍는 거여가지고 소음은 조금 이해해주세요. 따란 따란. 너무 떨리는데요. 딴따란 따라따란. 사실 이 지금 단상자는 저희가 일 차로 만들어가지고 제조업체 쪽으로 한번 보내드렸었던 거고, 어, 이 스틱 사이즈 여기에 맞춰서 다시 단상자 샘플을 제작을 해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 단상자 제작해주시는 업체 쪽으로 또 이 샘플을 보내서 요 스틱 사이즈에 맞는, 스티커 사이즈에 맞는 단상자를 다시 제작할 예정이고요. 보면은 여기 안에 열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공간이 조금 많이 남아가지고 아마 요 옆부분 사이즈가 어, 한 요 정도 줄어들 것 같아요. 요 정도 다음에 또 진행되면 다시 카메라 켜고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사실 지금 굉장히 심란한 상태입니다. 저희가 어, 씨유 편의점 입점을 준비하고 있는데 사월, 원래 목표는 사월 이십삼일 그때 출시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사월이 다 가기 전에 출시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제조업체를 선정하는 과정에서도 또 이제 제조업체가 선정되고 나서 변수가 너무 많이 발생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출시일이 오월 중순까지, 늦으면 오월 중순까지 밀린 상황입니다. 각종 부자재들은 다 음, 오케이 되면은 제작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원단이나 이런 것들 다 발주가 들어가고 까지 된 상황이어서 이제 디자인 파일만 넘기면은 바로 감리 들어가고, 그리고 실제로 저희 민트비치를 제조해 주시는 업체도 드릉드릉 기다리기만 하고 있는 상황이시고요. 중요한 건 얼마나 발빠르게 행동하냐 이거일 것 같습니다. 제가 카메라 켠 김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거는 요 정도 사이즈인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십오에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어, 이거를 테스트를 해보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이십 그램의 민트비치가 들어가게 되면 너무, 어, 뭐라 그래야 될까? 남는 공간이 없더라고요. 남는 공간이 너무 없으면은 나중에 우리 민초단원분들이 먹을 때 분말이 흐르게 되거나 뜯을 때 분진이 많이 나오거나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길이를 조금 더 키웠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빨리 감리를 보러 가고 싶네요. <laughs> 그 감리를 보러 가는 순간이 진짜 기분이 좋은데, 어, 뭔가 나의 <laughs> 이런 표현이 뭐, 뭐 적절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의 주니어가 탄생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기획 단계부터 아예 무형의 단계, 그 투디로 디자인 파일로도 존재하지 않고 그냥 내 머릿속에 생각과 글로만 존재하던 형태가 실제 완제품이 돼서 나타났을 때는 어, 그 애정도가 진짜 달라지더라고요. 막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보면은 <laughs> 마음이 너무 아프고, 먼지 쌓여 있는 거 보면 마음이 너무 아프고, 뭐 그래서 버리지도 못하겠어요. 사실 저희 여기 스튜디오에도 이미 그 존재 가치라고 해야 되나? 어, 그러니까 보관을 효율적으로 할 수도 없고 제품으로 만들 수도 없고 촬영할 때 쓸 수도 없을 정도로 이제 손상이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지금 못 버리고 다 가지고 있어요. 지금 제 눈앞에 저기 <laughs> 있는데 그 정도로 이제 제품의 처음과 끝을 같이 하게 되면 많이 마음이 가더라고요.
아, 지금 큰일 났습니다.